사무국장입니다. 휴회 중 보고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임위원회의 심사 결과 보고서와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등 안건 접수에 관한 사항입니다. 사월 십육일 의회운영위원장, 행정복지위원장, 문화도시위원장, 경제산업위원장으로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같은 날 의회운영위원장으로부터 경주시의회 주민조례 반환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행정복지위원장으로부터 경주시 지방보조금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아홉 건, 문화도시위원장으로부터 경주시 작은 도서관 설치 및 운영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여덟 건, 경제산업위원장으로부터 경주시 지역 농산물 이용 촉진 및 농산물 직거래 활성화에 관한 조례안 등 세 건을 포함하여 총 스물두 건에 대한 심사 결과 보고서 등 안건이 접수되어 오늘 상정하게 되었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무국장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승인의 건을 상정합니다. 의회 운영위원회 정희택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희택 부위원장입니다. 각 위원회에서 작성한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감사의 목적입니다. 지방자치법 제사십구 조, 같은 법 시행령 제사십이 조부터 제오십사 조, 경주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이 조에 따라 경주시 행정사무 사무 전반에 관하여 감사를 시행함으로써 시정운행 실태 파악에 필요한 자료와 정보를 취득하고 행정의 잘못된 부분을 시정 개선하고자 함에 있습니다. 각 위원회의 행정사무감사 시기는 일 차 정례회 중인 유월 십팔 일 화요일부터 유월 이십육 일 수요일까지 총 구 일간입니다. 각 위원회에 소관 감사 대상 기관은 의회운영위원회가 의회사무국이며 행정복지위원회가 본청 사업소 열두 곳, 읍면동 네 곳 및 경주시설관리공단, 재단법인 경주장학회, 재단법인 경주스마트미디어센터를 포함하여 총 열아홉 곳이며 문화도시위원회가 본청 사업소 여덟 곳, 읍면동 네 곳 및 재단법인 경주문화재단, 재단법인 신라문화유산연구원, 재단법인 경주화백컨벤션뷰로 포함한 총 열다섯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경제산업위원회가 본청 사업소 네 곳, 읍면동 네 곳으로 총 여덟 곳입니다. 각 위원회 일정은 의회운영위원회는 유월 십팔일 감사를 실시하고 의회운영위원회를 제한한 세 개 상임위는 동일하게 유월 십팔일부터 유월 이십일까지는 본청 및 사업소를 감, 사업소 감사, 유월 이십일일은 종합본청 감사 및 현장 방문을 실시하는 것으로 작성하였습니다. 주말은 유월 이십이일과 이십삼일은 휴일로 하고 유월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양일간 읍면동 감사를 하고 유월 이십육일 종합본청 감사를 실시하는 것으로 작성하였습니다. 감사자료의 작성 시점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동일하게 작성되었습니다. 원활한 행정사무감사가 이루어지도록 감사기간, 감사대상 및 기원 및 감사대상 사무 등의 대하여 계획한 것으로 중복되는 사항이 없이 작성하게 작성되었다고 판단합니다. 기타 세부사항은 감사계획서를 참고해 주시고 바라며 각 위원회에서 작성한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계획서 원안대로 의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희택 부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에 대하여 질의나 토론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나 토론하실 의원님이 없으므로 질의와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표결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계획서 승인의 건에 대하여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 항 경주시 의회의원 의정활동비 월정수당 및 여비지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삼 항 경주시의회 주민조례 발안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이상 의회 운영위원회 소관 두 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의회 운영위원회 정희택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운영위원회 정이택 부위원장입니다. 경주시 의회 의원 의정활동비 월정수당 및 여비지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외 한 개 조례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의사일정 제이 항 경주시 의회 의원 의정활동비 월정수당 및 여비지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서 이십 년간 동결된 의정활동비의 현실화를 위해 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지방자치법 시행령이 개정됨에 따라 지방의회 의원 의정활동비 지급 범위가 의정활동 자료 수집 및 연구비 월 백이십만 원 이내, 보조활동비 월 삼십만 원 이내로 상향 조정되어 이십사 년 삼월 십일일 경주시 의정비 심의위원회에서 의정활동 자료 수집 및 연구비 백이십만 원, 보조활동비 삼십만 원을 결정 통보되어 경주시의회 자치법규에 해당 내용을 반영하고 조문을 정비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의, 의사일정 제삼 항 경주시의회 주민조례 발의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조례안에서는 상위법인 주민조례 발의에 관한 법률에 지방의회 의장의 주민조례 청구에 대한 수리 또는 각하 여부 결정기한을 삼 개월 이내로 하는 내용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칠일 개정 시행됨에 따라 경주시의 자치법규에 해당 내용을 신설 반영하고 그 밖의 조문을 정비하는 내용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배부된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이상에서 보고드린 바와 같이 우리 위원회에서 충분한 검토를 거친 사항이므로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이택 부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과 제삼 항의 안건에 대하여 질의나 토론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나 토론하실 의원님이 없으므로 질의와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표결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경주시의회 의원 의정활동비 월정수당 및 여비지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경주시의회 주민조례 발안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